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 오늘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하나님 앞에 찬양 한 장 올리시고 말씀을 듣도록 합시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찢어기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한번 따라하십시다. 찬양의 기적. 우리가 좋아하는 이 시편의 글은 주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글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극히 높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은 피조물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대단히 기뻐하세요. 시편에는 산과 들과 나무들과 돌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해와 달과 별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자 한다면은 우리가 깊은 이 찬양의 단계에 들어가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은 힘이 들고 어려울 때 찬양을 많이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로부터 임하는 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쁜 일이 있습니까? 찬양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슬픔을 당할 때 찬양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생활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찬양의 기적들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나느냐? 자, 첫 번째로 닫힌 문이 열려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닫힌 문이 열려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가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 두 사람이 전도를 하다가 하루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처로 가는데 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이 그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견디다 못한 바울이 그 여인에게 붙은 귀신을 갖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해서 내쫓아버렸어요. 그러자 그 여인이 다시는 점을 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 여인으로 인하여 돈을 벌던 주인이 이 사실을 알고 이 바울과 실라를 갖다가 이 고발을 해가지고 두 사람은 간원에 붙들려서 들어가서 매를 많이 받고 발에 착고가 채인 채 깊은 감옥 속에 갇히는 신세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찬양하는 소리가 고요한 옥중에 퍼지는가 싶더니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이 옥토가 바로 열리기 흔들리기 시작했고 바울과 갇혀있는 이 옥문이 열려지고 발에 매였던 착고가 풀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멘.
낯선 이런 이국 땅에서 이런 깊은 감옥에 갇혀 이런 절망 속에 빠져있던 이 바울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거예요.
아멘.
자, 그렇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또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때요? 뜻하지 않는 우리는 않게 만나는 절망적인 환경들이 참으로 많이 우리는 닥쳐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우리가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한다든지, 내가 직장을 다니다가 또 큰 이렇게 병을 얻는다든지, 갑자기 직장을 잃어버리고 내 수입이 중단된다든지, 가정에 큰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정말 우리가 감당키 어려운 절망적인 문제를 만나서 마치 깊은 감옥에 갇힌 듯한 사정에 빠질 때가 여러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깊은 감옥에 갇혀서 이렇게 외부와 차단된 가운데 두 발은 착고에 차여서 절망과 고통 가운데 빠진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뭐 했다고 했습니까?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도 깜깜한 감옥에 갇힌 듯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유일한 탈출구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요? 기도를 마치자마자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을 했습니다. 찬송을 불렀어요. 온몸은 매를 맞아서 병이 들어있고 상처가 나서 있고 아프고 쑤시고 견딜 수가 없었지만은 그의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은 그 깊은 감옥에다가 바로 기적을 일으켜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감옥에 큰 지진을 일으키시고 천사를 시켜서 굳게 닫혔던 옥문을 열게 하시고 착고에 매였던 이 바울과 실라의 두 발의 착고를 풀어주셔서 다시 밖으로 세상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바로 이것이 찬양의 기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면은 악신이 떠나가게 돼요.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악신이 떠나갑니다.
악신이 떠나갑니다.
이스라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렸어요. 그러자 어떻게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그 사울에게는 악신이 들어가게 됐어요. 이 악신 꼭 귀신은 사울에게 들어가자마자 사울왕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귀신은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영인 거예요. 귀신은 여러 가지 사소한 문제를 갖다 주고 그것을 깊이 번민케 하고 깊은 염려와 근심 속에 사로잡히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귀신이 들어오면 우리에게 우울증을 일으키고 그 사람을 자살하게 만들어버리고 그 사람을 파멸시키는 것이 바로 이 악신이 하는 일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항상 범죄하지 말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고 제일 먼저 회개했던 기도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신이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그렇게 기도했어요. 다윗은 여호와의 신이 떠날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서 우리도 항상 깨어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며 우리는 항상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의 길에 들어서게 되면은 악한 영이 들어와서 역사를 해버리는 거예요. 오늘 사울왕은 보세요. 교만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불순종해서 그로 인해서 여호와의 신은 그에게 떠나가게 되었고 악신이 그에게 들어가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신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고 항상 우리를 평안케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울왕이 악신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자 그 신하들이 보세요. 이렇게 사울왕에게 악신의 괴로움을 면할 대책을 말을 하는데 그게 뭐예요? 그것은 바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와서 사울왕에게 보내가지고 이 악신이 역사할 때 수금을 타서 그 괴롭힘에서 벗어나게 하자는 것이었어요. 자, 수금을 탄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시편 150편 3절에 보니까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래서 자, 여기서 수금을 탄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을 말하는데 수금으로 찬양을 노래한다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사울의 신하들은 수금을 잘 타는 다윗을 찾게 되어가지고 그를 왕궁으로 들어오게 해서 사울 왕이 악신으로 이렇게 괴로움을 당할 때 수금을 타게 하니까 바로 악신이 즉시 역사가 멈춰지고 뭐예요? 그에게 떠나버리고 사울 왕은 뭐를 얻었다고 말합니까? 상쾌함을 얻었더라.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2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악신은 그에게 떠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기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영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은 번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어야지 하면서 쓸데없는 생각을 하게 하고 인생이 자꾸만 괴롭다는 생각을 가져줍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이 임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즐거워요. 행복해요. 평안한 거예요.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확신과 능력 아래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역경을 딛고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신 곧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영의 역사를 받고 있어요? 자꾸만 내 인생이 괴롭고 죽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은 누구의 역사를 받고 있는 거예요? 악한 영의 역사를 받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은 어렵고 힘이 들어도 내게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평안하고 행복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바로 지금 성령의 역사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신이 역사하면 지상에서 모든 어려운 일을 우리는 다 극복할 수 있고 여러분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악한 영이 들어와서 역사해 버리면은 조그만 일 하나라도 죽고 싶도록 괴롭습니다. 하는 일이 다 되지를 않습니다. 고통스럽기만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 지겹기만 하는 거예요. 정말 살고 싶은 생각이라고는 조금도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내 생각이 아닌 거예요. 바로 내 속에 누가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악신이 들어와서 이렇게 역사해 버리는. 그렇다면 이럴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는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니다. 악신이 역사할 때 우리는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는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그러면 마귀가 우리 속에서 역사가 할까요, 못할까요? 그러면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 악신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괴롭게 하는 악신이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악신은 떠나가고 우리 마음은 다시 평안을 되찾게 될 줄 믿습니다. 찬양할 때 다시금 여호와의 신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역사해서 하는 일부터 임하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이 역사하고 있던 악신들이 모두 떠나가게 되고 바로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자, 세 번째로 찬양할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나느냐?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유다왕 여호사밧 시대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하기 위해서 아람에서부터 내려와서 엔게디에 진을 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이 여호사밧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유다왕 여호사밧은 유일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좋은 왕으로서 그는 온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뭐 했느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호사밧 아들은 기도하기를 역대하 우리가 20장 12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신이 레위 사람 아사시엘에게 임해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 주었어요. 그래서 역대하 20장 15절 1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아 여호사밧 왕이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어려움 속에 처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여호사밧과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실 것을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뭐요? 기쁨으로 백성들과 함께 의논한 후에 노래하는 자를 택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여 여호와를 찬양했던 거예요. 뭐했어요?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한 거예요. 찬양. 이렇게 모압 연합군과 전쟁을 하는 이 유다 군대들은 그 앞에서 찬양대를 두고 찬양을 하며 전쟁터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유다의 찬양대 찬양이 울려 퍼지기 시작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말았던 거예요.
아멘.
바로 뭐예요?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신 하나님 위해서요, 복병을 두어가지고 그들을 치게 하니까, 아니 그들이 보니까 이 연합군이 아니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다 여러분 전멸해버리고 말았어요. 자, 요사밧 군대는 칼 들지 않고 뭘 가지고 전쟁을 이긴 거예요? 하나님이 싸워주심으로 그들은 찬양함으로써 이 두렵고 그 힘든 나라가 이기 전멸할 여러분 이런 위기 상황에서 큰 구원을 받고 전쟁에서 대승리를 하고 그 전리품만 가져오는데 3일길이 걸렸다고 했어요.
아멘.
얼마나 여러분 큰 승리를 했습니까? 누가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고 찬양 가운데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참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찬양의 이력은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우리들은 지금 뭐예요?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은 영적인 이 마귀와의 전투를 여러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 마귀는 오늘 또 보세요. 이 바이러스랑 코로나 이런 바이러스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여러분 멸망시켜서 지옥불로 끌고 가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아멘.
세상 사람들과 틀리다 이 말이에요.
아멘.
우리는 깨어서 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우리는 항상 승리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요. 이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마귀의 군대들이 이 마지막 때 지금 주님 오실 때가 되니까 여러분 얼마나 발악을 하고 있습니까? 마귀들이 얼마나 많은 가정을 깨버리고 이 마귀들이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자녀들을 망가뜨려버리고 얼마나 우리 가정에 들어와서 이 마귀들이 여러분 하는 것을 회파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것에 여러분 속지 마시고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원수 마귀의 군대는 오늘 누구를 제일 싫어하느냐면은 찬양을 제일 싫어해요. 왜냐하면 찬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과 더불어 꼭 해야 할 것이 바로 찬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먼저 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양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은 어려운 문제들이 잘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마귀의 역사와 이 조짐이 보이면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찬양을 불러야 돼. 그러면 그들은 다 떠나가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고 그 찬양 속에 역사하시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들을 우리 삶 속에 나타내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오늘 또 깜깜한 감옥 같은 환경의 문이 열려지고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되고 우리의 영적인 전쟁이 승리하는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호흡이 있는 동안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이 마지막 때 악한 마귀와 영적 싸움에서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실라같이 어려운 일, 힘든 일 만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드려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요사밧과 같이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나라 이 민족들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찬양 한 장 드리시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말씀을 그대로 듣고 그대로 흘릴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심지에 새겨서 그 말씀대로 살 때 오늘 또 우리에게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이 험한 세상 살 동안 찬양 드리시고 결단 기도하겠습니다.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혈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할 때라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내 작은 손에 불 밝혀 들고서 이 세상 다시 오시는 내 주님을 맞으리. 내 무거운 짐 다 벗겨주시고 그 아름다운 건면류관 날 위해 예비하시리. 나.